해가 중천에 뜬 시각 드디어 기어나온 철구씨. 일상처럼 싱크대로 향한다. 숙련된 설거지 기술에서 그의 프로게이머 시절의 모습이 그려진다.
제가 왜 설거지를 하고 있냐면요. 제가 일어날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바로 이 설거지입니다. 네.
아빠, 설거지 안 한다면서 왜 하는 척해? 아빠 왜 하는 척 하냐고? 아빠 원래 설거지 안 하면서 왜 하는 척해?
세차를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쉬는 날 때마다 세차를 해요. 제 몸은 안 씻어도 차는 씻겨야 됩니다.
그냥 포르쉐를 탄다고 자랑을 하고 싶었던 모양이다.
이제 세차도 끝났으니까 커피나 한잔 하러 가겠습니다.
이곳은 철구의 단골 카페라고 한다.
아, 네, 그 사장님 늘 먹던 걸로 그걸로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둘은 초면인 듯하다.
방송 쉴 때 한 번씩 이렇게 커피 한 잔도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뭔가 책을 읽으면서 제 지식도 뭔가 쌓여가고 방송을 하면서 언어 능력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책을 이렇게 가끔씩 읽어요. 카페 와서. 현실이랑 자기 이제 그 생각하는 그거랑 지금 혼돈하는 것 같아. 여러분들도 저처럼 공자, 맹자, 노자, 논어 이 네 가지는 읽으셔야지 저처럼 해박해질 수 있답니다. 책 좀 읽으세요, 여러분. 걔 도라이 새끼죠. 결론은 도라이야, 진짜로. 경치 좋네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 왜 왔냐면 저를 가르쳐 주시는 산에서 돌을 닦는 선생님이 계십니다. 제가 일주일에 3번은 그분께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분한테 가는 길입니다. 아, 저기 계시네요. 저기 계십니다.
야, 역시 선생님 대단하십니다. 선생님!
예의를 갖추어 인사하는 철구씨.
네, 저희 선생님입니다. 산에서 돌을 닦고 계시고 거의 어?
그의 정체는 한때
말해라.
20살, 21살이다 연장자.
아프리카 TV를 평정했던 BJ 주마진.
그래, 어린 여자를 좋아해. 그 말이었으면 너 그만해라 임마. 주한이 큰일 났어요.
하지만 그는 BJ보다 더 높은 곳을 가기 위해 스스로 영정의 길을 택한다.
영종이래요, 매체세. 거의 어떻게 보면 지금 무술을 몇 년 동안 연공하셨나요?
한 28년 정도 했습니다.
28년 정도 지금 돌을 닦고 계시고, 제가 지금 일주일에 3번씩 다이어트 겸 저도 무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무예란 기본적으로 남을 해하기보단 자신을 지키기 위한 것이니 우선 방어 자세부터 가르쳐 주겠노라.
예, 스승님.
무릎을 올리고 팔꿈치를 돌리며 이것이 완전 방어 자세입니다. 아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앞차기를 할 수도 있고 옆차기를 할 수도 있고 후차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돌려차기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찍어서 내릴 수도 있는 것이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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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스승님이십니다.
일단 지금 이번에는 공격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역시.
조금 치를
명치를 때리라고. 진짜, 진짜 말입니까? 알겠습니다. 바로 때리겠습니다. 자, 신속하게. 자, 선생님은 괜찮은 겁니까 지금 여기가? 괜찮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야, 아홉! 그래서 얼굴이 좀 빨개신 것 같습니다. 선생님. <laughs> 얼굴이 굉장히 빨개신 것 같습니다.
아마 이렇게 무예를 연마하다 보면 저절로 태극의 마음을 얻게 돼요. 태극의 마음을 얻어서 물 흐르듯이
선생님 좀 뒤로, 뒤로. 선생님 좀 뒤로. 예.
자연스럽게 상대의 공격을 피하면서.
선생님은 다 피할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제자여. 아무 공격이나 한번 해보시죠.
선생님! 선생님! <laughs> 선생님, 괜찮으세요? 네, 괜찮으십니까?
별을 바라보니 참 아름답지 않소. 이것도 자연과 일체되는 수련법의 하나.
역시, 아, 와, 역시 스승님이십니다. 예?
저 별을 바라보시오.
아, 나무밖에 안 보이는데요?
나뭇잎 사이로 보이는 별빛을 보시오.
역시. 오, 보입니다, 보입니다. 와, 같이 한번, 같이 볼게요, 선생님.
좋았어. 태양도 항성이므로 별이라는 것을 이제 깨우쳤소이까.
제대로 깨우쳤습니다, 스승님.
선크림은 잘 바르셨는가?
안 말랐습니다.
선크림은 상대의 공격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한 피부의 방어막이니 꼭 잘 바르고 전투에 임하도록 하시오.
예, 감사합니다. 좋은 수련 감사드립니다.
와, 확실히 스승님이 다르시네요. 가르치는 게. 어? 아, 여러분들, 제가 또 약속이 있습니다. 친구 만나러 갈게요. 제가 또 쉬는 날 때 항상 좀 이제 못 만난 친구들을 만나거든요. 친구 만나러 가도록 할게요. 빨리 가요. 자, 여러분들, 친구가 제 스튜디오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밥 먹기로 했는데.
왜 이렇게 늦게 와?
Hi.
야!
개소리야.
정말 화려한 인맥이다.
야!
차 막혔어, 이 새끼야.
아! 이럴 거면 부르질 말든가.
아니, 빨리 갑자기 지랄이네, 이 새끼가. 진짜, 진짜 사이코패스 아니야, 이 새끼.
아니, 맨날 늦어, 맨날.
뭘 맨날 늦어, 이 새끼야. 내가 언제.
아! 갖다 패야 되나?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아,
그러니까 친구가 없는 거 아니야.
네가 친구 없어, 이 결혼식, 너 결혼식 딱 때 몇 명 왔어, 너?
왜 네가 친구 없어? 나는 내가 친구를 따돌림을 시킨 거야. 너는 윤다한테 손절당했잖아.
지랄하고 있네.
상민이하고. 맞잖아, 맞잖아.
그러면 지금 우리는 뭔데?
어?
친구라고 부르는 거야?
친구 맞잖아.
너랑 친구 아니야!
공부했잖아, 이 개야.
야, 공부하면 친구야? 정신 나간 쌉소리를 이렇게 자유분방하게 하네. 닥쳐, 이 X인 새끼야. 아가리 좀 닦아라. 똥구멍이 존나 나네, 이 새끼.
네가 나한테 얼굴 얘기 지적할 거 아니야.
닥쳐, 이 구라구 새끼야.
대가리만 존나 커가지고.
아, 침 존나 튀기네, 이 새끼.
솔직히 승희 옆에 있으면 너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 그냥 코봉이야, 코봉이. 코만 존나 커가지고.
니보단 나, 이 X년아.
너는 뭐야, 이 새끼야.
가, 너는 야, 왜 왔어? 진짜 이 새끼는 인간 되게 글렀다, 너는. 그렇지. 짐승해라. 그렇지.
와.
이럴 때만 영상 찍을 때만 지금 유튜브 한다고 야, 어? 보통 형이면은 태일아, 너는 정지니까 지금 많이 힘든 상황이니까 하지 마라. 영상 찍지 말자. 어? 이래야 되는데 영상 찍으면서 겨우 들어오네, 이 새끼가.
야, 이 X야! 영상 찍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가, 가. 잘했어. 야, 왜 그런 거야? 가. 넌 너 개. 그냥 이 새끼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까고 싶네. 이거 가지고. 간다. 왜 그런 거야, 이 새끼. 이거. 아, 존나 스트레스 받네. 수저라.
문 닫고 나가는 순간까지 따뜻한 조언을 해주는 진정한 친구 신태일이었다.
이 새끼인가 진짜로? 이 새끼네. 왜?
아니, 나 촬영했는데 돈 좀.
꺼져 이 새끼야. 테리 갔으니까 꺼져. 병 새끼가. 너 알아서 집 가라. 병신 새끼가. 역시 저희 베스트 프렌드들입니다. 항상 만나면 저희 부모님 안부를 수시로 물어봐주는 저희 친구들 너무 고맙네요. 우리 오래 가자. 오늘 일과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저는 쉬는 날 때마다 약간 운동하고 사람 만나러 댕기고 그 다음에 세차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좀 이제 이렇게 지내요. 거의 다 보면 아마 BJ들도 다 똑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일상생활에서 하는 것처럼 저도 그렇게 지내요. 근데 좀 이제 자는 시간은 좀 다릅니다. 저는 거의 한 다 새벽 5시, 6시경에 자기 때문에 패턴 자체가 항상 저녁에 일어나요. 저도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는 진짜 잘 때 뭐가 제일 좋냐면 항상 누울 때 제 연지가 항상 옆에 있으면 너무 좋아요. 뭔가 저는 연지의 발을 만지면서 자는 게 너무 좋거든요. 일단 이렇게 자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코고냉 아빠 닮아서, 응? 아이 귀여워. 뽀뽀해주니까 좋아 죽을라 그러네요. 잘자. 사랑해. 저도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철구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안녕히 주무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